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에 찾아와 주셔서 반갑고요. 고맙고요. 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유르겐 몰트만의 저서 희망의 신학을 강독합니다. 오늘은 19번째 제2장 약속과 역사 6 예언자적 종말론에서 본 약속입니다. 성서의 정언 속에서 말씀이 종말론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 재발견된 이후, 여기서 성서의 정언 속에서 말씀이 종말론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이 재발견된 이후는 무엇을 말할까요? 아마 제1부에서 슈바이처와 요하네스 바이스가 예수의 메시지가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것이 아니라 철저히 종말론적인 어떤 묵시록적인 임박한 종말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이 예수의 선포의 종말론적인 성격의 재발견을 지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비록 그 내용은 달리할지라도 이른바 신정통주의 신학에서 특히 바르트와 불트만도 종말론을 신학의 중심으로 시작으로 밀어넣고 기독교의 메시지를 재정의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이 과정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종말의 개념은 표류하게 되었다. 표류한다는 말은 좀 그 정처 없이 떠돌고 부정확하게 희미한 하나의 정의로 바뀌었다 이런 뜻이죠. 정교회, 정통교회, 오소독스 교의학에서 그것이 종말론이 종종 우연히 덧붙여 있는 마지막 항목, 교의학의 마지막 항목과 관련된 것이라면 정교회 교의학에서 종말론은 우연히 덧붙여 있다라는 말이 좀 독특한 표현입니다. 오늘날 그것은 주석과 교의학에서 다양한 뜻을 지니게 되었으며 자료에 적용되는 방식에 따라서 단순히 미래적인 것 혹은 현재를 넘어가는 것 혹은 마지막 시간 혹은 초월적인 것 혹은 마지막 목표를 지향하는 것 혹은 궁극적인 것을 뜻한다. 구약 성서신학에서 영어 논쟁은 역사적 희망을 곧 종말론적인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아니면 역사 전체의 종말과 역사적 영역 밖에 있는 사건에 관해 말하는 예언에 국한하여 제한하여 이 개념을 사용해야 할 것인지라는 물음으로 첨예화되었다. 아주 날카롭게 논쟁이 불붙었다. 우리는 역사적 종말론과 우주적 종말론을 구분하고 그리고 역사 내재적 종말론과 초월적, 역사 초월적 종말론을 구분할 수 있는가? 종말은 단지 미래적인 것을 의미하는가? 아니면 종말에서 미래는 절대적으로 역사와 대립되는 것으로 생각되는가? 특정한 표상의 복합체를 종말론적인 도식으로 밝혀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또한 예언자들의 약속이 여기서 끝나고 이제부터는 종말론이 시작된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지점을 확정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다. 하지만 우선은 마지막 지평을 지향한다는 의미에서 역사적 미래적인 것을 지향하는 약속과 기대는 종말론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지평의 개념은 여기서 가다머가 사용했던 호리존트, 지평의 개념입니다. 우리와 함께 이동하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기대의 선, 지평선 할 때 선이라 말 쓰죠. 수평선, 기대의 선으로서 약속의 일반적 개념과 잘 어울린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신앙은 미래지향적이다. 심판의 위협과 구원의 약속 안에서 미래를 현재화하는 것은 실로 고전시대의 예언자들의 특성이 아니다. 고전시대 후기 예언자들이 아니라 클래식한 오래된 전형적인 대표적인 예언자들의 특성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와는 반대로 우리는 고전시대의 예언이야말로 이스라엘의 약속 신앙의 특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고전시대란 말은 아무래도 포로기 전의 시대를 특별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지시하는, 미래를 가리키는 신앙은 실로 하나님의 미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다양한 동기, 다양한 모티브를 받아들였다. 이것은 미래적인 존재인 약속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전제하며 나중에 종말론적인 것으로 변하는, 바뀌는 에피파니의 하나님에 대한 실망으로부터 심리학적으로 설명될 수는 없다. 종말은 약속신앙의 기초 위에서 생겨났고 발전한 것이지, 종말론인 것이 에피파니 하나님, 지금 여기 현존하는 하나님에 대한 실망으로부터 심리학적으로 미래를 향한 어떤 기대로 바뀌어지는 그런 심리학적인 과정으로 설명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흔히 이제 종말론을 현재의 상황에 절망하거나 암울한 상황을 도피하기 위한 하나의 심리적인 기제로서 종말론을 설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특히 심리학자들 가운데 또 기독교 학자들 가운데도 있었습니다만, 종말론을 단순히 심리학적인 하나의 과정으로 설명하는 것은 그리스도교의 종말론의 특징을 매우 약하게 혹은 왜곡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겠습니다. 예언자적 종말론은 이스라엘의 약속신앙의 토양에서 자라났다. 그리고 예언자적 종말론에서 약속신앙은 새로운 하나님 경험과 심판 경험, 역사 경험과 씨름하였으며 그렇게 하는 동안 새롭고 심원한, 깊고 먼, 심원한 아주 큰 변화를 겪었다. 비록 예언자들의 메시지가 새롭더라도 그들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던 희망의 하나님과 결코 다른 하나님이 아니었다. 약속된 미래에서 마지막 미래는 무엇인가? 역사적 새로움에서 궁극적인 새로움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지금은 비어있지만 언젠가는 채워질 시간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으로부터 생겨난다. 시간의 표상은 기대로부터 비로소 생겨난다. 여기서 종말론적 전망은 확장될 수 있으며 한 세대에게 궁극적인 것, 최종적인 것으로 보이던 것이 다음 세대에게는 역사 안에 있는 것과 또 능가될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날 수 있다. 종말과 목표에 관한 표상들은 항상 종말이 무엇의 종말이 되고 목표가 무엇을 위한 목표가 될 것인지에 달려 있다. 여기서 시간으로 인식되는 것은 기대되는 역사적 갱신의 과정에서 구체적인 시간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와 함께 시간에 대한 느낌과 경험도 역시 달라진다. 칸트 이후로 현대인의 사고를 절대적으로 결정해온 추상적인 자연과학적 시간 개념은 그 종말론적인 지평, 즉 칸트가 말한 초월적인 지평 위에서 검증되기 전에는 아직 여기에 적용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언제 그리고 어떻게 역사적 희망은 종말론적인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 희망으로 변하는가? 언제 약속은 종말론적인 약속이 되는가? 약속에 움직이는 역사적 지평이 마지막 한계선에 직면하게 되는 일은 입증될 수 있고 생각될 수 있는가? 여기서 종말론의 개념은 야훼 신앙의 초기 대언자들과 후기의 묵시 사상가들과 구분되는 예언자들의 독특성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 이스라엘이 땅을 점령한 후에 농경 문화를 극복하였던 사건을 사람들은 종교사적으로 일컬어서 이스라엘 부족이 뛰어넘었던 결정적인 첫 번째 문지방 경험이라고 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농경 문화의 하나님 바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유목 경험에서 경험하였던 하나님 경험을 농경문화에서 재해석하여 여전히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 미래의 하나님으로 생각했다는 것, 그러므로 농경문화에 흡수되거나 동화되지 않았다는 것을 하나의 첫 번째 문지방 경험이라고 표현합니다. 야훼 신앙이 정착 경험의 한계선을 돌파하면서 이 신앙 자체도 상당히 확장되었다. 이스라엘이 국가적 멸망 속에서도 남북조 왕국의 멸망, 그 속에서도 종교적으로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주전 7, 6세기의 위대한 세계사적 경험의 극복을 사람들은 일컬어 이제는 두 번째 큰 문지방 경험이라고 하였다. 문지방은 여러분 집 앞에 문을 열고 들어갈 때 문턱을 말하죠. 이 방에서 저쪽 방으로 혹은 다른 외부로 나가는 하나의 그 경계선을 넘어가는 그 경계선을 우리가 흔히 문지방이라고 하는데 문지방 경험이라고 합니다. 이 문지방 경험에서도 약속신앙은 엄청난 확장을 경험하였다. 역사 경험과 심판 경험과 밀접히 결합되어 있는 고전적 예언자들의 메시지 안에서 약속신앙은 예언자적 종말론으로 발전되었다. 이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아수르와 아시리아와 바벨론, 페르시아로부터 밀려오는 이스라엘 두 왕국의 민족적, 국가적, 영토적 위협과 멸망의 그림자 속에서 생겨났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보장하셨던 이스라엘의 생존과 지금까지의 모든 약속과 성취의 역사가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였다. <clears throat> 그들은 이 멸망 사건을 배역한 백성에게 내려진 야훼의 심판으로 해석했다. 그들은 이 사건을 이방 민족의 역사 가운데서 일어난 야훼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적 행동으로 보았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는 멸망의 사건이 되지만 예배와 제의 속에서 회상되는 지나간 시절의 야훼의 역사적 행위와 동등한 것이며 심지어는 이것과 경쟁하기도 한다. 더욱이 어둡고 예견하기 어려운 새로운 야훼의 이런 행동은 지나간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해졌던 행동을 능가하고 대체할 것이다. 이스라엘에 대한 역사적 심판 속에서 야훼는 단지 이스라엘의 죄악만을 청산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향한 놀라운 자유 속에서 자신의 계약 체결도 청산하실 것이다. 중략하고요. 이방 민족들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위기감과 함께 하나님의 행동이 결정적으로 보편적인 것으로 변했다는 인식이 생겨났다.
세계 열강들 사이에서 몰락했던 경험은 야훼의 심판으로 이해되었다. 하지만 이미 아모스에게 이 심판의 위기감은 보편적인 것이 되었다. 하나님은 자신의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의 불의도 모두 심판하신다. 따라서 이방 민족들을 통해 자신의 배역한 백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그들의 주님, 즉 이방 백성들의 주님도 되시고 그들의 심판자도 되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방 민족들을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수행자로 임명하셨다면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과 주님도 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자신의 율법에 따라서 이방 민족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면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자신의 율법에 따라 이방 민족들도 심판하실 것이다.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함으로써 그리고 이스라엘이 예언자들의 메시지에 따라서 이 공격을 자신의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해하게 됨으로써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의 운명 속에 포함되었고 야훼의 심판과 축복의 영역 안으로 들어왔다. 비록 정치적으로는 멸망했지만 이스라엘은 이방 민족들을 자신의 하나님의 손과 미래 안으로 받아들였다. 그리하여 야훼의 미래적 위협과 약속은 역사적으로 한 민족과 그의 특별한 역사적 미래, 즉 이스라엘 민족과 그 이스라엘의 특별한 역사적 미래에 제한된 그 영역을 벗어나서 풀려나서 이제 종말론적인 것으로 변화하였다, 확대되었다라고 하겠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미래 선포에 움직이는 지평은 모든 백성에게까지 확장되면서 인간의 현실 전체의 경계선에 이르렀고 보편적인 것이 되었으며 그래서 종말론적인 것이 되었다. 오시는 하나님의 지평은 이로써 마지막 지경, 마지막 경지에까지 이르게 되었다. 비록 예언자들의 심판의 메시지가 이처럼 포괄적으로 모든 백성에게 도달하고 이 땅의 삶의 뿌리까지 깊이 미치더라도 그 메시지는 다시금 다른 미래, 즉 심판의 밤으로부터 생겨난 야훼의 날을 지시한다. 심판을 밤으로 표현하고 야훼의 날을, 낮은 대낮, 밤이 낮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낮을 지시한다. 이 심판은 백성의 멸망을 의미하고 이 백성이 살아왔던 역사의 폐기를 의미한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것이 야훼 자신의 신실하심을 폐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궁극적인 새로움을 준비하는 심판으로 그리고 더 큰 완성을 위한 멸망으로 이해될 수 있다. 이리하여 지금까지 전혀 볼 수 없었던 오고 있는 새로운 구원, 새로운 계약, 이 땅을 통치하시기 위해 오시는 야훼의 영광에 관한 마지막 환상이 생겨났다. 마지막 비전이 생겨났다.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에 참여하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야훼의 역사 안으로 포함된 모든 이방 민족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심판의 보편화로 말미암아 야훼에 오고 있는 구원은 비로소 종말론적인 것이 되었다. 이제 구원은 폭넓게 확장되었고 한계선을 돌파하였다. 이것은 어떻게 표상되는가? 우선 올 것이라고 예고되었던 새로운 일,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일, 보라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노라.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일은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지금까지의 구원 행위와 유사하게 비슷하게 표상 생각되었다. 그것은 새로운 땅 점령, 가나안 땅과 다른 새로운 땅을 주신다, 점령한다. 이제 새로운 다윗, 옛 다윗이 아니라 새로운 다윗을 임명하신다. 옛 시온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시온의 나라를 건설하시고, 이집트로부터의 탈출이 아니라 이제는 또 새로운 탈출, 엑소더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계약, 옛 계약이 아니라 새로운 계약으로 생각 표상되었다. <clears throat> 실로 그것은 마지막과 시작이 합치, 일치하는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잃어버린 것과 지나간 것의 갱신, 새롭게 만든 것과 또한 그 회귀, 돌아감으로 표상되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유사하지 않은 것을 해석하려는 유비적 사고다. 좋았던 과거를 회복하는 것만이 관심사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새롭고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 야훼로부터 벌써 일어났기 때문이다. 심판은 보편적인 것이 되었다. 그러므로 먼저 심판에 참여했던 민족이, 그 다음에는 그들을 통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오고 있는 구원 속에 포함될 것이다. 이미 심판 속에서 야훼는 모든 민족에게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만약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행위가 드러난다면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더 크게 드러나겠는가. 비록 구원이 이스라엘의 것이고 이스라엘을 통해 세계로 들어왔지만 구원은 보편적인 것, 범세계적인 것이 되었다. 구원의 환상은 한계선을 돌파하여 모든 공간적 민족적 울타리를 넘어섰으며 인간 현실의 한계선까지 이르러 모든 민족에게 미쳤다. 이런 점에서 종말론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환상은 분명히 이스라엘 중심적 종말론이다.
환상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비슷한 방식으로 설명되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역사적인 심판도 근본적으로는 이스라엘 중심적으로 경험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이러한 생각은, 이러한 성격은 드러난다. 그렇지만 모든 민족을 향한 심판의 위협과 구원의 약속의 확장은 프리첸이 이스라엘의 선교적 임무라고 말했던 것과도 결합되어 있다. 그것은 바로 이방 신들과의 법적인 소송을 전개하는 가운데서 열방의 빛과 야훼의 증인이 되어야 할 임무다. 하지만 하나님의 오고 있는 새로운 구원 행위가 하나님과 함께한 이스라엘의 역사적 경험과 전성에서 취한 모든 유비들을 파괴할수록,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내려지기 시작한 심판이 이방 민족들에게까지 이르기까지 확정되어 갈수록 인류적이고 보편적인 종말론의 첫 흔적도 더 많이 생겨났다. <clears throat> 하지만 아마도 여기서 사람들이 묵시사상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것이 이미 태동하고 있는 것 같아. 예언자적 종말론 안에서 묵시사상적 혹은 묵시문학적 종말론이 싹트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역사적으로 제한되어 있고 예고된 미래를 바라보는 지평이 종말에 온 피조물의 마지막 한계까지 이를 때 자신을 선포하시는 오시는 하나님의 지평이 모든 민족에게 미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종말론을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더 확장될 수 있는 영역이 더 이상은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보편화와 함께 약속의 실존 전체의 한계까지 이르도록 강화되는 현상도 생겨났다. 옛 약속신앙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가까움과 가까이 계심과 오심으로부터 인도, 보존, 보호, 축복, 생명의 풍요 등등을 기대하였다. 그리고 굶주림과 목마름, 비참함과 억눌림, 적들의 위협 따위와 같은 결핍 상태에서 취한 자료로부터 이 기대의 내용을 채웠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기대의 표상들은 약속의 하나님의 부재와 은폐 가운데 이루어지는 불리한 경험으로부터 채워졌다. 긍정적인 것은 모든 부정적인 것의 부정으로부터 표상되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언자들의 약속의 환상적인 표상들도 야훼의 심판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으로부터 채워졌다. 이것은 약속된 야훼의 영광에 관한 환상이 새로운 심판 경험을 통해 설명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야훼의 도래할 영광은 심판이 극복되고 그것이 축복으로 뒤바뀌는 가운데서 드러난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신학적으로 표현하려면 다음과 같이 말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이기는 가운데서 좀 역설적이죠. 옛날의 하나님이 새로운 하나님이 옛날의 하나님을 극복하고 넘어가는 가운데서, 즉 구원하고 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죽이시는 하나님을 이기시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진노를 이기는, 진노를 극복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난다. 예언 속에서 기대의 내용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과거에 성취하셨고 앞으로도 성취하실 것으로 기대되는 좋았던 역사를 회고하는 내용과 그와 비슷한 내용으로 채워졌다. 다른 한편으로 기대의 내용은 새로운 심판 경험의 부정적인 요소를 극복하는 내용으로 채워졌다. 중략 중간에 문장을 일부 생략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예언자들의 메시지에서는 하나의 한계선이 남아있다. 그것은 곧 죽음이다. 죽음이 생명의 자연스러운 한계로 느껴지는 한 하나님은 언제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 하지만 만약 죽음이 성취되고 완성된 삶의 약속에서 배제되는 것, 즉 심판의 결과로 이해된다면 생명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극복될 것을 바라는 희망은 이 한계선, 즉 죽음의 한계선에서도 설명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예언자들의 메시지의 변두리에서 죽음을 하나님의 심판의 고난으로 받아들이는 견해가 등장한다. 그리고 심판을 폐기하는 메시아의 구원은 죽음의 극복, 죽음의 폐기를 통해 설명된다. <laughs> 야훼는 언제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삶의 마지막 한계선, 죽음에서 겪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이집트의 피안 사상, 죽어서 들어갈 내세적인 피안 사상에 수용되지는 않는다. 하지만 만약 죽음의 한계선이 야훼 심판으로 이해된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죽음도 넘어선다. 죽은 자들도 하나님의 약속과 통치의 영역에 포함되어 있다고 인식될 수 있다. 죽음 자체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으로 여겨지며 하나님의 활동의 한계를 설정하는 고정된, 확정된 불변의 현실로 여겨지지 않는다. 만약 약속의 기대 지평이 죽음에서 경험되는 완전한 심판의 경험을 넘어서고 극복한다면 그 약속은 종말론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기대의 지평이 오직 삶의 마지막 차단, 마지막 종말로 느껴지는 한계선인 죽음을 넘어갈 때 비로소 종말과 마지막 궁극적 새로움에 이르게 된다. 약속에 보편하는 모든 민족에 대한 야훼의 통치의 약속 안에서 종착지, 마지막 종착역을 발견한다. 약속의 광환은 죽음을 문제시함으로써 종말로 넘어가는 문지방을 발견한다.
주목해야 할 점은 여기서 용어적으로 고정되었던 종말론적인 한계성이 고전 예언자들 가운데에서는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한복판에서 그리고 옛것이 파괴되고 새것이 나타나는 과정에 서 있었다. 그들에게는 역사가 묵시 사상가들의 마지막 날의 환상에서처럼 정지해 있지 않았다. 그들은 묵시 사상가들의 무리처럼 세계와 민족들, 이스라엘의 백성과 떨어져 있지 않았으며 그래서 세계의 새 속성과 그 미래의 운명을 관찰하는 데 열중할 수도 없었다. 오히려 모든 것은 움직이고 있었으며 그들이 미래를 바라보고 선포하였던 역사도 유동적인 것, 움직이는 것이었다. 그들 자신도 그들의 메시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역사의 운동의 한 요소로 이해되었다. 그러므로 그들은 야훼의 작품 혹은 야훼의 계획인 역사에 관해 말했고 야훼 모든 계획에 관해 말하였다. 하지만 그것은 묵시 사상가들처럼 만물이 정지하는 종말로부터 바라본 역사가 아니라 역사의 과정 한 복판에서 선포된 미래였다. 여기서 몰트만은 이제 예언자적 종말론과 묵시 문학가들, 묵시 사상가들의 종말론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비록 야훼의 계획을 말하더라도 그들의 의도, 고전적 예언자들의 의도는 세계의 신적인 운명에 관한 통찰이 아니라, 관찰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적 신실하심의 확고함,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려는 것에 있었다. 그들은 심판과 역사를 야훼의 자유 안에서 보았으며 그것을 불변적인 운명으로 보지 않았다. 되돌릴 수 없는 결정론적인 불변적인 운명으로 보지 않았다. 그러므로 야훼 계획은 취소될 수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들의 선포는 현재를 결단의 순간으로 만들었다. 이 결단은 하나님의 미래의 행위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러므로 묵시 사상가들의 역사적 숙명주의와는 달리 역사적 숙명주의, 결정론, 인간의 결단이 아무런 미래 행위에 영향을 끼칠 수 없는 완전히 결정된 역사적 숙명주의와는 달리 우리는 예언자들이 바라보고 증언하였던 역사의 유동성을 일컬어 미래의 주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행하신 의도적인 대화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그 넓이와 그 실존적 깊이에서 현실의 한계선에 이르렀고 바로 그런 점에서 종말론적인 것이 되었다.
하지만 이 한계선은 미리 예정, 결정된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서 유동적인 것, 움직일 수 있는 것이었다. <laughs> 지금까지 하나님의 약속 신학, 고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약속 신앙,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신앙이 고전적 예언자들에게서 어떻게 종말론적인 것으로 확장되고 변하였는지 그 예언자적 종말론의 특징을 잘 몰트만이 요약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은 구약 성서 신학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조직신학자라고 말할 수 없지만 조직신학이 성서신학과 완전히 분리될 수 없다는 측면에서 매우 성서신학적인 근거를 갖는 몰트만의 종말론의 신학, 희망의 신학을 여기서 엿볼 수 있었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도 여러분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희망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미래의 삶에 대한 희망 속에서 오늘도 행복하게 사시기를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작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